안녕하세요. 모사지 채널의 추추차입니다. 저희가 오늘 간만에 이제 새로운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애청자이신, 어, 구독해 주신 지 되게 오래되신 분인데 준우초이님께서 요청해 주셔서 저희가 한번 안경 리뷰를 해보려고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어, 리뷰를 해볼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이 안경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이 안경을 제가 이제 먼저 보여드리기 앞서서 어, 브랜드는 린드버그라는 브랜드입니다. 요즘은 많이 알려졌지만 알려지게 된 계기가 지금 현직 대통령으로 계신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 안경을 이제 착용하고 계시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어, 이제 알려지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네, 저는 이, 이제 이 린드버그 안경을 사용하기 전에는 원래는 젠틀몬스터에서 어, 구입을 해서 그 뿔테 안경을 썼었는데 제가 이 년 정도 사용을 하고 나서 이제 저희 동네에 있는 그냥 안경 가게를 가서 이제 안경을 바꾸고 싶어서 이 린드버그 안경을 착용을 해본 즉시 이제 바로 구매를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가볍다는 이제 장점도 있고 사람 얼굴 자체에 이렇게 잘 달라붙는 느낌이 들어서, 보통 안경을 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뿔테 안경이라든지 쇠로 된 안경이라든지 사용하다 보면은 약간 귀 부분 혹은 아니면은 코 부분에 있는 틀 자체가 이제 많이 휘면서 이게 흘러내리게 됩니다. 이렇게 쓰다 보면은. 근데 이 린드버그 안경 같은 경우는 그런 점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이 안경을 쓴 지 거의 이 년 정도 됐는데 한 번도 이제 그 안경점에 가서 이제 틀을 다시 이렇게 이렇게 조정을 하질 않았습니다. 네, 린드버그 안경에는 여러 가지 라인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이 이제 티타늄으로 만들어졌고, 제가 쓰고 있는 이 안경은 지금 저도 몰랐는데 지금 국내에서 가장 많이 구매가 되고 있다는 에어티타늄 모델입니다. 이 에어티타늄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린드버그에서 선보인 최초의 혁신적인 이제 제품 라인이었습니다. 이제 세계 최초의 티타늄 무테 프레임으로 어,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을 이제 안경 업계에 처음 들여온 그런 사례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소 두께는 이 점 팔 밀리미터 밖에 안 되고 테만의 무게는 불과 이 점 사 그램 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에어티타늄과 함께 여러 가지 라인을 선보이고 있는 린드버그는 여성용, 남성용, 그리고 아동 청소년용으로 이렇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린드버그는 안경업계에서 엄청나게 많은 특허를 가지게 되는데, 물론 디자인 특허도 가지고 있고 기술적인 특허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이, 어, 지금 나사가 없다는 겁니다.
나사, 리벳, 용접 등과 같은 그런 불필요한 요소들을 모두 제거를 하면서 이제 무게를 굉장히 경량화시켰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입, 구매한 이제 에어 티타늄 요 모델 같은 경우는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합니다. 육십만 원 정도고, 이제 원하시는 어떤 뭐 스타일에 따라서 컬러를 이제 새로 입힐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모양을 약간 변형시킬 수도 있는데, 그런 이제 수작업을 통해서 보통 사 주에서 오 주 정도의 제작 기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네, 제가 이 년 동안 사용해 본 결과 육십만 원이라는 돈이 처음에는 상당히 부담이 됐었지만, 이제 굉장히 편안하다는 점, 보기에 굉장히 좋다는 점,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제 마음에 쏙 든다는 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 봤을 때 충분히 잘 구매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헤어나 이제 패션 같은 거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안경 또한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에어 티타늄 모델 말고도 다른 모델을 가져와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뷰를 요청해주신 준우초이님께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신기하고 신선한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사지 채널의 추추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